드디어 오늘인가? 어우, 잘 잤다.
아들 잘 잤어? 일찍 일어났네 오늘.
일찍 일어나야죠. 오늘 특별한 날인데. 엄마 아빠가 외출하시는 날. <laughs>
오늘은 엄마가 우리 아들한테 집 좀 맡기고 나갔다 올게. 오늘 고생 좀 해줘.
아유, 그럼요. 어머니 편안하게 다녀오시면 제가 집 정리하고 뚜아뚜지 정말 잘 돌보고 있겠습니다.
리나, 냉장고에 반찬도 있고 또 밥 데우고 국도 데워서 먹으면 돼. 꼭 챙겨 먹어. 거르지 말고. 무슨 일 있으면 엄마한테 꼭 전화하고. 또 뭐 잊은 거 없나?
어머니 걱정하지 마시고 외출 잘 다녀오세요. 아, 제가 애도 아니고 잘 있을게요. 아유, 빨리 빨리 다녀오세요.
아이고, 우리 아들 다 컸네. 엄마가 아침 주고 갈까?
아니요, 저는 뚜아뚜지랑 같이 먹을게요. 아니, 빨리 가세요. 가세요. 가시죠.
알겠어. 엄마 다녀올게.
네, 다녀오세요.
리나, 엄마 갔다 올게.
아싸, 잘 시간이다. <laughs> 나의 과자 박스. 아, 맛있겠다. 얘들아! 아침 먹어라!
아하. 이게 뭐야?
짜잔! 내가 차린 아침. 한번 열어봐.
뭐야? 이거 젤리잖아. 젤리? 이거 봐봐. 말랑. 응?
어때? 오빠 아침 잘 준비했지?
오빠 최고! 오빠 성이 젤리 또 없어?
얘들아, 속에는 그만 먹고 이제 후식 먹어야지. 맛있는 과일로. 제철 과일 딸기야.
와, 딸기 최고!
잘 먹고 있구만.
매일 이렇게 먹어주면 좋겠다. 나도.
그래? 오늘은 삼시세끼 이렇게 먹자.
정말? 정말? 예!
그래, 이게 좋겠어. 얘들아, 점심 준비하자!
오빠, 우리 뭐 먹어?
오늘 우리는 점심으로 떡볶이를 먹을 거야.
우와!
내가 떡볶이를 만들 동안 너희는 떡볶이에 넣을 재료를 챙겨줘.
예, 셰프!
자, 떡볶이 나왔습니다. 그냥 떡볶이도 아니고 신당동 떡볶이.
뚜아야, 우리는 토핑을 하자. 그래! 난 몸에 좋은 버섯을 가져왔어.
오, 좋은데? 아이고, 토핑으로 살살 살살.
나는 계란.
오, 너도 좋은데? 이야, 역시 내 동생들. 원래 떡볶이에는 삶은 계란이 국룰이지, 국룰. 이렇게 다 계란까지 다. 어우, 양이 너무 많아. 어우. 야, 푸짐하다. 오.
와우, 와우.
너 먼저 먹지 마, 너 먼저 먹지 마!
와, 근데 저거 진짜 맛있겠다.
너희 둘 다 뭐하냐, 너네.
이야.
떡볶이는 완성! 근데 우리가 또 만들어야 될 게 있어. 이거를 다 반으로 부러뜨려서 가져와줘.
예, 셰프!
자, 일단 아이스크림을 준비하고. 뭐야, 쿠쿠다스 아직 멀었어?
예, 셰프! 이게 뭐예요?
아이스크림하고 쿠쿠다스잖아. 여기다가 쿠쿠다스를 슉, 슉. 오케이, 오케이. 하나 완성.
이거 봐봐. 아.
먹지 마.
<laughs>
야, 그거 먹으면 어떡해. 아, 내 말 하나도 안 듣고 맨날. 아, 진짜.
이거 잘. 뭐 하나만 가고 티 나나.
난다.
맞아.
너!
<laughs>
아, 진짜. 뒷구 땡겨.
나 이거 제일 좋아하거든.
아, 너네 지금부터 먹으면 안 돼.
네, 셰프!
아, 진짜.
우와, 떡볶이다!
버섯 맛있다. 아, 근데 하나도 안 맵다. 아, 매워! 나 하나도 안 맵던데?
그럴 줄 알고 내가 이 아이스크림도 준비한 거야. 매울 때 한 입 먹고 입속에 난 불을 끄는 거지. 빨리 먹어봐. 떡볶이야. 하나 먹고 요거. 아, 편안. 너무 편하다.
아, 매워. 엄마!
맛있어?
맛있어! 아, 편안. 난 안 매우니까 이제 안 먹을게. 아, 모르겠다!
야, 야, 천천히 먹어. 안 돼! 내 떡볶이!
<laughs>
아, 진짜. 아휴, 진짜. 아. 잠시만, 얘들아, 얘들아. 네, 저희 잘 있었어요.
점심은 먹었고?
네, 감자 반찬이랑 먹었어요.
어? 감자 반찬? 그건 안 했는데.
장조림하고 헷갈렸어요, 엄마.
장조림? 장조림 없는데. 너네 잘 있는 거 맞지?
아, 예, 예, 당연하죠. 네.
알았어. 밥 거르지 말고. 린이는 동생들 잘 챙기고. 엄마 최대한 빨리 들어갈게.
네. 아, 어머님, 천천히 오셔도 됩니다. 천천히. <laughs> 네. 아휴, 큰일 날 뻔했다.
잘 먹었습니다. 셰프!
얘들아, 간식 먹어라!
어? 간식 뭐야?
바로바로 딸기지롱.
딸기, 오예! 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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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기. 젤리?
응, 젤리. 우리 삼시세끼 맛있게 먹기로 했잖아.
아, 그랬지.
여기 놓고 갈 테니까 먹어.
쥐야, 나 이제 과자를 못 먹겠어. 네. 나도 과자 너무 많이 먹더니 지겨워. 진짜 음식 먹고 싶어.
오빠 저녁 준비하는데 힘들지 않아? 오빠 힘들 텐데 그냥 우리 시켜 먹을까?
아, 얘들아, 안 그래도 배달 음식으로 준비 중이었어.
와, 진짜? 뭔데 뭔데? 긴 거잖아.
어, 치킨 과자. 왜?
아, 아니야. 아, 맛있다.
그치, 맛있지? 야, 너네 되게 잘 먹는다, 너네. 근데 왜 소리가 안 나지? 이렇게 바삭바삭 소리가 나잖아.
와, 엄마!
어?
엄마!
어머니 잘 다녀오셨나요? 집은 제가 아주 잘 지키고 있었습니다.
덕분에 잘 다녀왔어. 별일 없었지?
네!
아, 그리고 이거리나.
어? 오, 도넛이다!
우와, 신난다. 도넛이다.
우와, 맛있겠다! 우와.
전 오늘 밥을 많이 먹어서 이따 먹을게요. 그럼 이만.
웬일이래? 오늘 리니가 뚜아뚜지 밥 엄청 잘 챙겨줬나 보네?
네, 그럼요.
오늘 달리마타에 소원 비는 날이래. 아, 진짜라니까!
아, 알았다니까! 맨날. 아니, 하지 말라고!
너네! 너네!
얘들아, 나만 잔소리 안 들린 거 아니지?
나도 안 들렸어. 나도 엄마 입만 움직여. 설마 달림?